냐면 이렇게 1가의 산과 염기. 선생님, 1가가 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라는 친구들은, 잠깐, 누가 안 왔는데? 충령이 아직도 제주도야. 승윤이. 승윤이 안 왔어. 내가 문자 했는데 안 왔다. 이유가 있겠지? 자, 1가의 산과 염기는, 1가의 산과 염기는 얘들아, 1가의 산과 염기는 뜻이 HCl하고 NaOH처럼 이게 이온화되면 H 플러스 하나 나오고 이온화되면 OH 마이너스 하나 나오는 게 1가야. 2가는 H2SO4처럼 이온화됐을 때 얘 한 분자당 H 플러스 몇 개 나오는 거? 두 개 나오는 게 2가라 그랬어. 그지? 그러면 지금은 일단은 1가의 산과 염기만 섞을 거야. 근데 그러니까 니네가 나는 수능반으로 갈래요 라면 어느 정도 문제는 기본적으로 풀 수 있어야 되냐면, 자, 1가의 산과 염기를 중화 반응을 할 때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얘 30개를 이온화시키면 H 플러스 30개 나오거든? Cl 마이너스 30개 나오거든? 그죠? 이게 여기 안에 30개, 30개씩 들어있는 거야. 얘 30개 안에 얘도 30개, 얘도 30개. 이걸 Y개라고 한다 그랬어, 내가. 그러면 여기 NaOH, 지금 지갑을 쳐다볼 때가 아니야. <laughs> NaOH 25개를 이온화시키면 Na 플러스 몇 개? 25개. OH 마이너스 25개. 그죠? 이걸 X개라고 할게. 그럼 이걸 중화를 시키면 H 플러스는 H 플러스 하나랑 OH 마이너스 하나가 만나서 H2O로 변하면서 얘 하나하나 사라지고 물 분자가 하나 생겨. 이건 더 이상 이온이 아니야. 물 분자야. 알겠죠? 사라지는 거야. 얘 분명히 30개 있었는데 얘 25개랑 물 분자 만드느라 몇 개밖에 안 남아? 5개. 근데 얘를 수식으로 표현하면 y-x야. 그죠? 아까 y가 30이었고 25가 x였잖아. 그죠? 그 다음에 Cl-는 y야. 그리고 Na 플러스는 x야. 25개가 x였어. 얘는 구경꾼 이온이니까 그대로 남아. 근데 OH-는 사라지죠. 그죠? 이때 잡아. 총 이온수 몇 개야? Y-x 더하기 x 더하기 y니까 몇 y야?
2y.
2y야. 총 이온수가. 그 다음에 양이온수 몇 개야?
Y-x에 플러스 x야. 그럼 얼마 나와? Y야. 그지? 그 다음에 음이온수 몇 개 나와? Y개밖에 없어. 그러면 처음에 시작할 때 얘가 Y, Y, 2Y잖아. 그래서 내가 지난 시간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 무조건 어떤 거건 간에 결론이 이거였어. 기억나? 총이온수, 양이온수, 음이온수, 이온수는 무조건 누굴 따라간다? 섞기 전에 많았던 놈의 개수를 그대로 따라가면 된다. 많았던 놈의 개수를 그대로. 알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물 분자수는 적은 놈을 따라가. HCl이 30개고 NaOH가 25개인데 H2O가 30개는 못 만들어. 25개만 만들고 끝나야 되는 거야. 알겠어요? 어? 그리고 또 이거 이론 기억나? 자, 얘가 아까 Y개고 얘가 X개고 얘가 Y-X개이기 때문에 합치면 양이온은 다 해서 Y개, 음이온이 Y개, 반은 양, 반은 음이어야 된다 그랬어 내가. 그죠? 기억나요? 이게 기억 안 나면 이따 문제 못 풀어. 그러면 수능반은 가면 안 돼. 왜냐면 수능반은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를 지금 하고 있거든. 그래서 봐봐. 자, 또 하나. 단위 부피당 이온수다라고 돼 있으면 과학에서는 부피분의 이온수야. 그죠? 부피분의 이온수. 그럼 여기다가 뭐를 곱한다? 부피를 곱해서 부피랑 부피를 날린 다음에 뭐로 바꿔야 돼? 이온수로 바꿔야 돼. 그래서 내가 지금 펴주는 거를 니네가 한번 풀어봐. 자, 이거를 어떻게 적용하는 건지 얘기를 해줄게. 잠깐만. 잠깐만. 답지가 있어서 내가 답지가 아니라 아까 애들 풀리면서 내가 거기다 답을 체크해놔서 좀 지우고 답을 맞춰보라고 하게. 니네도 한번 그 빈칸에다가 풀어봐. 자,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봐보자. 자, 바로 이 문제야. 이 문제인데 별거 없어. 여기는 그냥 HCl, HCl, NaOH, KOH가 있다라는 소리고 여기가 밑에가 문제거든? 이게 문제야. 이거 풀어봐. 종이 같은 데다가 한번 풀어봐.